자, 내가 되고 싶은 나의 그 모습으로 나를 만들고 갖고 나가는 행위, 그거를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보이다시피 내적 이미지가 바로 가장 중요합니다. 내 안에 있는 나의 본질을 말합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내적 이미지, 생각, 성품, 능력, 습관 여러 가지 다. 자, 내적 이미지가 있으면 두 번째로 나오는 거, 어, 벌써 아시네요. 그렇죠. 외적 이미지가 있죠. 겉으로 표현되고 보여주고 있는 모든 현상을 통칭해서 외적 이미지라고 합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로 사회적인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대인관계, 인간관계에서 소위 말하는 고객과의 관계가 좋으려면은 관계에 관련된 표현을 내가 제대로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관계가 형성되기 전에 이미 나의 현상으로 그것이 노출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보면, 아, 저 친구는 똑똑하게 생겼어. 학생들을 봐도, 아, 쟤는 참 성실하게 생겼네. 이런 검사도 안 해보고 테스트 아무것도 안 해보고 우리가 직감적으로 느끼는 것들이 사람마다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사회적 이미지는 관계를 위해서 필요한 요소인데 전제가 현상이 좋아야 된다는 거죠. 제가 만약에 집에서 편안하게 입고 있던 잠옷을 입고 지금 제가 여기 말도 안 되게 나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분명히 그래도 저는 아마 비슷하게 이 강의를 하는 김경호 교수입니다. 틀림없는 김경호 교수입니다. 옷을 제가 한복을 입고 있든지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있든지 이렇게 정장으로 하고 있든지 다 김경호입니다. 그런데 평판이 달라지겠죠. 어, 저 사람 뭐 방송에 저러고 나오나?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뭐 저러고 다니냐? 뭐 별 얘기들을 많이 날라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평판이 바로 관계를 영향을 준다는 거죠. 관계에. 그래서 관계가 좋으려면은 외적 이미지 현상이 좋아야 된다. 전제사항이. 근데 현상이 좋으려면은 그 전 단계 속에 들어있는 본질이 좋아야 되겠죠. 가식은 반드시 언젠가 들킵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가, 기대치가 무너지게 되죠. 자, 이미지 메이킹이란 개인이 추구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기 이미지를 통합적으로 관리하는 행위인데, 그 통합의 의미 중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적 이미지, 하나는 외적 이미지, 하나는 사회적 이미지. 이거 필요하죠? 이거 필요 없어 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이죠. 저희 집에서 여기 오는데도 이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 사회에서는 두 명 이상 모이는 모든 공동체에서는 반드시 내라는 것이 돈을 내라 이겁니다. 돈을 내라. 음. 그런데 돈이 없을 수 있죠. 돈이 없으면 기회가 또 있습니다. 두 번째, 땀을 내라 그겁니다. 돈도 땀도 없다.
그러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를 내라 그겁니다. 사표입니다. 초등학교 동창회 모임을 가도 늘 얼마씩 회비를 내야 됩니다. 안 내면 회계한테 계속 전화가 옵니다. 직장에 출근하는 직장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돈 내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돈을 벌러 경제활동을 하는 거고, 또 사표 내려고 오늘 열심히 가는 사람 없죠. 그러니까 낼 건 땀밖에 없습니다. 그죠? 이 땀을 고상한 말로 바꿔서 능력이라고 합니다. 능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인관계 능력, 두 번째는 업무 수행 능력, 세 번째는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이 세 가지 능력은 사람이 어디서 무슨 일을 하든지 세 가지 능력은 항상 교집합으로 뭉쳐다닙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어느 게 많고 어느 게 작고 그렇긴 하겠지만 항상 같이 다닙니다. 대인관계 능력이 있는 이유는, 자, 업무 수행이 조금 서투르다 할지라도, 익숙하지 않을지라도, 또 그 문제 해결할 능력이 나한테 없다고 할지라도 관계적인 능력이 좋은 사람은 주변의 선배와 동료와 후배의 고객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응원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이 세 가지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려면 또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가 지식. 대인관계든 업무 수행이든 문제 해결이든 뭔가 아는 게 있어야 그걸 해결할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는 기능이 필요하죠. 기능. 어떤 사람은 똑같은 일을 이, 삼 일 걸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똑같은 일을 반나절에 끝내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공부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런데 지식과 기능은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태도는요, 세 번째 태도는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는 마음먹는 즉시 바로 연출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게 가장 우선적으로 활용돼야 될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께서 만약에 어, 나를 도와줄 내 후배, 에, 직원을, 사원을 뽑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사람이 왔어요. 아, 잘생겼어요. 그리고 말하는 것도 똑똑해요. 그리고 아는 것도 많아요. 보니까 자격증도 많이 땄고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뭐 그 정도면 뭐 그죠. 근데 마지막 하나, 애가 싸가지가 없다. 어떻게 채용하시겠습니까? 다른 건 조금 떨어져도 그건 내가 가리키면 되니까. 어차피 여기 오면 이 일은 배워야 되니까. 그렇지만 태도가 나쁜 사람은 거절한다는 거예요. 그럼 태도가 뭐냐? 태도를 제가 정의를 해봤습니다. 외부의 자극을 수용하는 틀이다. 제가 만든 정의입니다. 외부의 자극이 있죠. 그러면 똑같은 자극인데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아 뭐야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우시 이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 괜찮습니다. 어떤 사람은 도일에, 되레 어, 미안합니다 이럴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태도는 밖에서 비춰지는 건 맞지만 따지고 보면 아, 안에 그 사람 내면의 내적 이미지 속에 틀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틀. 오징어 게임에 나왔던 달고나 찍는 틀처럼 그게 별인지 뭐 우산 모양인지, 우리 어릴 적에는 중간에 그 저 뭐죠, 모래시계 같이 이렇게 된 거, 이게 제일 난이도가 컸었는데 그건 그 영화에 안 나오더만요. 어쨌든 그걸 찍는 틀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붕어빵 생각해 보세요. 어떤 거를 넣든지 나오는 모양은 항상 그, 그 모양 아닙니까? 붕어빵. 그러니까 붕어빵이 붕어빵 되기까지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태도가 그 태도가 되기까지는 그 안에 붕어빵이라는 기계 틀이 있더라는 거죠. 틀. 예. 그게 프레임이 될지 거푸집이 될지 박스가 될지, 옛날 어르신들은 일본말로 왁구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시던데, 자 어쨌든 그 틀이 바로 나의 태도를 찍어내는 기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틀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내 안에 밤송이처럼 뾰족뾰족한 틀을 만들어 놓고 있느냐, 아니면 음, 원만한 틀을, 아름다운 틀을 만들어 놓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라는 사람의 이미지가 상대방에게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에 영향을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태도는 겉으로 비춰지고 느껴지는 평판의 원료는 맞지만 결국은 그 사람 속에 들어있는 거다. 요거까지 이해하시겠죠? 네. 자, 그래서 제가 만든 구호입니다. 요즘 스펙 스펙 하는데 스펙 중요하죠. 음? 어떤 걸 공부했느냐, 어떤 경험을 했느냐, 어떤 자격을 내가 취득하고 있느냐, 그게 바로 내가 열심히 했다는 증거들 아닙니까? 증거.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그 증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그 스펙 위에 있는 것이 바로 태도라는 거죠. 태도. 아까 그 똑똑하고 잘생기고 말 잘하던 청년, 뭐가 없으면 안 뽑듯이 그 뭐가가 뭡니까? 바로 태도라는 거죠. 그 태도가 스펙을 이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